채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아픔을 잊게 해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괜찮아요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 괜찮아요 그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내게 남겨진 그 눈빛으로 내일을 살아갈게요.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여러분이니까. 어이, 경이. 야, 아주 그냥 오늘은 진짜 비도 구질구질하게 오니까 아주 그냥 가족 같은 분위기로 좋네. 예. 진짜 좋아. 그래도 또 우리 언니가 또 박수도 막 쳐주시고 그러니까 기분 좋아요. 예. 아유 정말로 저는 이제 비가 막 좀 더 내려야 그래야 또 신나가지고 아주 미친 듯이 막 하거든. 예. 근데 어머니 아버님들 그냥 집구석에 들어가서 오늘 저녁에 여기서 떠들어가지고 이제 잠 못 자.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만 있어. 알았지? 알았어? 아버지 근데 뭐 집구석에다 뭐 올려놓고 왔어?
아니요, 우안이.
우환이 있어가지고 그 우환이 있는 거 내가 그러면 이제 풀어드릴게. 알았지?
아, 그렇지.
응, 그렇지. 그래요. 그러면은 저기 징정 하나 갖다 줘요. 응. 차라리 아예 그냥 여기서 그냥 아주 날구지 그냥 다 해버리게. 예. 그래요. 자, 광대라는 노래로 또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기박해갖고 아빠는 그냥 저기서 깃군형도 참 좋은 갭이다. 전화통화도 했었고 시계도 봤었고. 아유 참말로 진짜 이렇게 시끄러운데 뭐 하려고 저 전화는 받았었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저렇게 에?
각시가 만나지 오늘.
예. 각시가 만나재요?
근데 아저씨도 못 자꾸 붙지 마.
예. 아니 이쪽으로 오라 그래야 그냥 오라 그래. 응, 오라겠어요? 응, 그래요. 잘했어. 자, 광대라는 노래 한번 가봅시다. 차려.
저기 제 거 그 가위 드시오. 그렇죠? 야, 무대가 멀으니까 아주 좋네. 예. 야, 아시죠? 이제 가위 탁 치면서 이제 해야 그래야 저 비가 좀 그칠 것 같아. 가위 치는 거 한번 보실래 아빠? 에? 진짜? 아버지 근데 진짜 얼굴에 뭐 아니 오늘 왜 그리야? 딴 때 같으면 가만히 있더니 그냥 오늘따라 더 안 좋네. 자, 가위춤 한번 해볼게. 그래.
자, 뒤로 좀 더 가봐요.
아, 뒤로 좀 더 가봐요? <laughs> 아니 나를 갖다 왜 관리하고 자빠졌시오? 관리하지 마.
나 이거 우리 딸한테 소개할 거라.
아, 딸한테?
예.
아유, 나 진짜 아유, 근데 딸내미한테 갔다 하면 가면 뭐한디야?
우리 딸이
아들내미한테 가야지.
60이야.
아니, 딸이 60이야?
나는 80이고.
아유, 나 진짜 음식 가려요. <laughs> 나 정말로 60인 사람하고는 나 진짜 생각하고 싶지가 않네. 예. 자, 한번 가봅시다. 아이, 차려! 대구박스 경기 가자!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아이 아그라진 머리에 다 느대 기요새 연지 천지 곱게 찍어 본다 한장 하고 찌그러진 땅통에 인생을 담아 어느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하늘도 춤을 춘다 둥기둥기 두둥시 어리 광대가 아쓰 좋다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기둥기두둥시 어리 광대가 감사해요. 어리 광대가. 야! 신난다! 사주팔자 하지 마요! 각설이 아니야구나! 각설이 하자! 에이! 아쓰! 아싸! 아쓰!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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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 어떤 사람 잘도 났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에헤야 에헤야 아쓰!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우렁어니 이 날라시대에 사주팔자 쓸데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아직 그랬어. 아쓰! 그랬으면 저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 고달퍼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고 달렸더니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연놈의 사주팔자 확 바뀌어서 보란 듯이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멍에 볕들 날 있단다. 아씨 어서 세상에 태어날 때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어디 날 나왔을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가지 그랬어요. 그래서 연놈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으니 잘났어도 못나서도 세상살이 고달퍼도 원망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고 달렸으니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연놈의 사주팔자 확 바뀌어서 보란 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멍에 볕들 날 있단다. 사주팔자.
잘한다!
이야 진짜. 아니 오빠 혼자만 잘한다고 하면 뭐야.
우와,
뒤에 계신 분들은 그냥 박수도 한번 안, 박수도 한번 제대로 한번 주셔봐요. 야 정말로 진짜 오늘 아주 그냥 끝내주네. 예. 날씨도 좋고 아주 그냥 축축하니 그냥. 아유 그냥 아, 오늘 어떻게 그냥 생리가 터져가지고 조금 셌는 게 막, 아니 너무 힘들게 쳤네. 아유 참말로. 그래도 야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또 많이 오셨네요. 아니 거기 오라버니는 어떻게 우산 없어서 어떻게 와? 응? 괜찮아? 응, 그래. 아이고 아유 세상에 감사드려요 오빠. 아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것도 있는데 진짜 이런 것 좀 보고 배워라 진짜. 누가 좀 배울 사람 없냐? 언니가 좀 배워봐 한번. 아유 나 진짜 내가 여기서 뭐 내가 뭘 팔기를 먹었어 뭘 먹었어 왜 또 지랄하고 갈라고 하지 마. 아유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아유 감사드려요 진짜. 언니 아, 너무너무 진짜 이쁘시네. 근데 왜 이렇게 키가 찌끄마? 아, 나도 찌끄만데 아주 너까지 찌끄마면 어떡하냐. 아유 너랑 나랑 나중에 하면 어떻게 찌끈한 것밖에 안 나올 것 같다. 야 큰일 났다. 아유 참말로 내가 나중에 진짜 남자로 오리지널 남자로 태어났을 때 그때 너한테 한번 줄게. 일빠따로 줄게. 그래 알았어. <laughs> 야 아니 근데 저 언니도 진짜 그지 구경 많이 했네. 우리가 이렇게 멘트 딱 하니까 세상에 저 언니가 그러잖아. 나도 진짜 오리지널 처녀가 돼갖고 한번 줄게 그러잖아. 야 정말 이게 불교에는 인과응보라고 영어로는 give and take. 그지? 예. 얼마나 좋아. 자 한번 더 갑시다. 자 노래를 이번에는 저 뭐 비가 와도 그냥 장구 쳐가면서 한번 징도 한번 치고 또 가위도 쳐가면서 신나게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자 여기 저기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예. 북도 없고 장구도 없고 큰일 났네. 에? 소내기 온다고요? 아니 그냥 앉아있죠. 뭘 기왕이 젖었잖아. 기왕이 젖은 거 뭐 같이 젖어 그냥. 응. 아유 참말로 일로 와 그냥 오빠. 아 그러면 여기 앞에 서 있어. 우리 언니 저기 옆에 여기 우산 겁나게 크고 아주 좋네. 예. 비 좀 안 맞게 좀 조금만 좀 해줘봐. 그래야. 자, 신나네. 오늘 날씨 진짜 정말로 오늘 제가 걱정을 했어요. 비가 와가지고 야 이거 오늘 좀 일찍 좀 나가야 되는데 해가면서도 집구석에서 참 진짜 하늘만 쳐다보고 앉아 있었네. 오늘 하늘만 딱 쳐다봤더니 세상에 오늘 또 귀한 손님이 또 이 자리에 또 오셨어요. 진짜 멀리서 오셔가지고 너무 멀리서 오셔갖고 제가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오늘 애지간하면은 솔직히 우리 저 나출세 품바님도 제가 좀 쉬었다가 하시라 하고 제가 먼저 이제 나와서 이제 해야 될 판인데 제가 이놈의 엿 자르느라고 엿장사가 이제 본분이 뭐요 엿장사 아니것이요. 그러다 보니까는 엿을 자르다 보니까 제가 타이밍을 좀 놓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왔는데 우리 청주에서 오신 분들이 또 계셔요. 제 팬이라고 또 이렇게 오셨는데 저만 이렇게 이제 보려고 하다 보니까는 비는 구질구질하게 오지 저는 또 언제 나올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막 압력을 딱 넣어버렸어. 우리 저기 사장님이. 그래갖고 아, 알았어요. 제가 이제 저분 내려오시라고 하고 비 오고 비도 오고 하는데 저분도 고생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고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오늘 안 나올라 했더니 나와가지고 뒤지게 이것도 하게 생겼네. 아주 축축한 날. 어우 진짜 진짜 축축해 나 진짜. 아 그렇다니까 나 배 아파 뒤집었어 아까. 빨리 놀아봐. 알았어. 그 생리대값 좀 주든지 좀. 아이 참말. 그렇다고 여기서 엿 먹자고 오면 또 다 도망갈 거요. 그지?
맞지요?
안 간다.
엿 안 사지?
안 산다.
안 사지? 아빠만 짓고서 빨리 가라. 진짜 사준다고 해야 그래야 내가 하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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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제가 더 잘하는 줄 알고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이런 거 옷도 막 벗어 제껴놓고 막 그렇게 한다니까.
나도 벗을게.
응? 일로 와 아빠. 그럼 나랑 같이 해. 자, 노래 한번 주세요. 저 디스코 메들리 뭐 우리 가락 디스코 메들리 뭐든 막 하나씩 신나게 주셔갖고 한번 가봅시다. 자, 연속으로 그냥 쭉 한번 가봅시다. 응. 자, 차려. 근데 엿좀 한번 먹고 갔으면 좋겠는데 엿은 안 먹을 것 같고. 자, 한번 갑시다. 차려. 대구박수겨 경애 가자. 으이. 어스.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알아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가. 아싸! 자, 열나는 거마춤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정백 왜 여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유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가. 밤중에 빗물은 머루나 하네 인간의 기물은 나 하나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유 아리아리 고개 넘어가. 어스 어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알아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가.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장군이 오기만 기다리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유 아리아리 고개 넘어가.
손님 다 쫓고 있네. 아싸! 아쓰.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던지전아 못 본 듯이 날 좀 벗어. 아리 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나. 장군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아리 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나. 어스 영남도 명승을 찾아가지 아랑이 애화가 전해네. 아리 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나. 남청남 굽이쳐서 영남도를 감돌고 벽옥에 걸린 가죽 아랑각을 치웠네. 어서오셔. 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나. 아스 아리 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나한데 아이 아리랑 아라리가 난데 먼경 이제는 웬 고개인가. 후보야 후보가 눈물이 로구나. 아리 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나한데 아이 아리랑 아리가 나난데 성천 하늘은 창별도 아니고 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나한데 어이 어이 아리랑 아라리가 나난데 어시 서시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나한데 아이 아이 아리랑 아라리가 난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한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나한데 어이 어이 아리랑 아라리가 난데 널 가수 널 하나 가수 저달이 따뜻하시도록 널 가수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나한데 아이 아리랑 아라리가 난 으쓰 자, 뱃노래로 한번 가자. 얼쑤 시 부딪히는 파도 소리 간장의 운이 들려오는 너 소리 사랑도 하구나. 어기여 디여 차 어기여 디여 어기여 차 뱃놀이 가잔다. 바람 앞에 상명등은 꺼지고만 말고 우리들의 사랑만은 현실을 맞았너. 어기여 디여 차 어기여 디여 어기여 차 뱃놀이 가잔다. 아싸!
에이! 안경 상하에 두둥실 매야 한마루 있는 몸을 실코나 가려머 어기여 디여차 어기여 디여 어기여 차 뱃놀이 가자 너 가지 마라 맘바람아 맘대로 불어라 길을 잡은 일사공이 갈 곳이 있다네. 어기여 디여차 어기여 디여 어기여 차 뱃놀이 가자 너 어기여 어기여 디여 어기 야차 뱃놀이 가자 야, 아이고야 신난다. 아니 근데 어떻게 그냥 노래 하다 보니까 다 오빠 언니들 어디에 갔디야 다? 아니 다 집구석에 갔나? 아니 그래도 또 우리 오라버니도 저기 앞에서 딱 서 있는데 말이야. 아유 시장이 비 맞아가면서도 이렇게 또 와서 또 공연도 해주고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쇼도 또 해드리고 하니까는 아유 참말로 언니 진짜 의리 있다. <laughs> 그래 안 갔네. 예, 감사드려요. 정말로.